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파주시 토지 매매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파주시 탄현면 만우리에 속하고 있습니다. 소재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목은 임야고요. 허가상은 지금 주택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구십삼 평, 백구십삼 평입니다. 지금 토목공사 완료 준공 났습니다. 저 멀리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최정상입니다. 제일 위에 있는 필지입니다. 한적한 곳입니다. 아주 한적한 곳. 조용하고 공기 맑고. 여기서 통일동산, 통일동산까지 약 오 킬로미터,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저 멀리 엘지 디스플레이도 보이고요. 엘지 디스플레이도 아주 접근성이 좋습니다. 주택으로 지금 허가를 받아놨습니다. 꼭 주택이 아니더라도 뭐 작업실, 음악 하시는 분이나 그림 그리시는 분이나 그림 글 쓰시는 분, 이런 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옆에 인접하고 있는 헤이리 마을도 있고 해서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은 전원주택들이 띄엄띄엄 있고요. 막 다닥다닥 붙어 있지 않습니다. 저 멀리 자유로가 보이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땅쟁이 이창열이었습니다. 파주시 전원주택부지나 토지 매매하시고 싶으시면 땅쟁이 이창열한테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